오늘 성경 팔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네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구 절에 이어서 보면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준마, 준마는 무엇입니까? 준마는 빠르고 담대하며 단결을 잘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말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것은 성도의 신속하고 활발한 봉사와 끊임없는 용기와 담대함으로 성도들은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나로 뭉쳐 사는 것을 가리켜 말하는 것이죠. 그리스도는 또 신부가 아름다운 장신구로 꾸민 것을 기뻐한다고 성경이 가리켜 말하고 있습니다. 내 신부가 미운 것보다는 아름다운 것이 좋잖아요. 내 신부가 미운 것보다 예쁜 것이 더 좋지 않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신부 역시 예쁘기를 원하고 예쁘기를 기대하고 예쁜 것을 좋아한다는 말이죠. 즉 그리스도께서 우리 교회를 살펴볼 때 한없는 사랑을 쏟아붓는 눈으로, 한없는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 교회를 기대하고 우리 교회를 축복하고 우리 교회에게 은혜를 베풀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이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이라는 말이죠. 두 뺨, 즉 얼굴은 인격을 나타내고 목은 생명을 말하는데 이것들이 머리털과 구슬 개미로 장식되어 있다고 성경은 가르쳐 말하면서 그리스도 교회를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은 끝이 없음을 오늘 우리에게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믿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게달의 장막 같은 우리 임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 있는 믿음을 아름답게 보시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믿음을 귀하게 보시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 작은 믿음을 칭찬하시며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 그 사랑은 마르지 않습니다. 그 사랑은 끝이 없습니다. 그 사랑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무한한 사랑으로 쏟아 부어주시며 교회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시는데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더 풍성해지며 가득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그것이 교회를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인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는 어떤 관계일까요? 성도는 그리스도를 만족하게 여기는 관계를 가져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만족해. 날 구속하신 우리 주님에 대해서 나는 불평이 없어. 나는 불만도 없어. 절대 원망하지도 않을 거야. 왜? 만족하니까.
우리 주님을 왕으로 섬기고 값비싼 나도 향유를 부어 기쁘게 해드리면서 나의 사랑하는 자라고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내 품에 몰약향 주머니, 즉 나의 생명임을 우리는 알아야 되고 믿어야 되고 그렇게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는 나에게 누군가? 그리스도는 나에게 생명이시다. 그리스도는 나에게 무엇인가? 그리스도는 나에게 은혜다, 은혜. 그래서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으면 잠시도 숨 쉴 수 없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으면 살아있으나 죽은 자와 똑같은 것이라고 성경은 여러 곳에서 우리에게 강조하며 말씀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 보니까 엔게디 포도원의 소베라 송이, 즉 그리스도의 향기를 주신 그분께 감사해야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대요. 근데 그리스도에게서 나는 향기는 포도원의 소베라 송이와 같다라고 가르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비둘기의 눈과 같다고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비둘기의 눈, 거칠고 시샘하는, 찢어지는, 흘기는 눈이 아니라 한없는 사랑으로 온유함으로 우리를 지켜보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그리스도의 은혜, 그리스도의 사랑을 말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주님이 우리를 비둘기와 같이 순결한 존재라고 불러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주님과 나와의 관계는 나눌래야 나눌 수 없는 관계, 뜯어낼래야 뜯어낼 수 없는 관계, 아무도 그리스도와 나와의 관계를 갈라놓을 수 없는 영원한 짝의 관계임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면서 주님과의 관계를 더 돈독하게 해나가는 그리스도와 영원히 짝꿍이 되어서 함께 저 천성을 향해서 달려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교회가 그리스도를 향해서 어떤 사랑을 고백해야 될지, 교회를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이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는 갈라질 수 없는 관계구나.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는 끝까지 함께 해야 되는 관계구나. 나를 비둘기같이 나를 보배처럼 여겨주시는 그 주님과 함께 영원히 동행하는 우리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본문을 시, 본문의 결론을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으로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십육 절 말씀 보니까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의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에서 성도가 왕, 왕과 함께할 침상이 언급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일반 백성이 왕하고 함께할 침상이 언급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함을 입은 성도가 날 구속하신 우리 주님과 함께 누워 쉴 수 있는 침상을 언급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 침상은 푸르다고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푸르다고 하는 것은 평화와 안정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 침상은 푸른 초장교회를 말하는 것이고, 세계 곳곳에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교회를 의미하는 줄로 믿습니다. 한마디로 교회의 평화와 안정을 뜻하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창궐해서 모두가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이때에 주님께서 세워주신 모든 교회가 평화와 안정이 넘치는 거룩한 큰 은혜로 가득하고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칠 절 말씀 보면 그 집의 재료가 최고품이라고 성경은 가르쳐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성도들이 백향목과 잣나무처럼 신앙의 인격이 튼튼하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라고 나의 메시아라고 고백하는 성도들의 신앙은 그의 인격이 견실해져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흔들림 없이 무너져 내리지 말고 끝까지 단단하게 주님을 바라보면서 저 천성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아무리 어렵고 아무리 힘든 상황을 우리가 만나고 있지만 주님이 함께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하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게달의 장막 같은 내가 솔로몬의 휘장같이 귀하고 사랑받는 성도가 된 것을 감사합시다. 게달의 장막 같은 추하고 볼품없는 내가 솔로몬의 휘장같이 귀한 성도로 하나님에게 사랑받고 있는 존재가 되었음을 감사하고 함께 찬양하며 우리 주님의 은혜로 풍성한 평화와 안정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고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구속받은 교회가 날 구속하신 그리스도에게 사랑 고백을 제대로 하고 날 향하여 아낌없이 십자가의 몸을 내주신 그리스도가 교회를 어떻게 사랑하는지 다시 한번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영원히 함께하는 관계임을 믿고 고백하면서 감사하고 찬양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입혀 주옵소서. 우리는 다 게달의 장막같이 형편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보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축복하셔서 솔로몬의 휘장처럼 귀하게 여겨주심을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견실한 신앙으로 확고한 믿음으로 이 어려운 시대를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찬송가 한 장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이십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이십 장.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성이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함께 받아 한 몸이는 형제요 친구들이요 한 몸같이 거닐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죄성으로 준행하세. 우리는 우리 예수님을 중심으로 형제 자매입니다. 끝까지 서로 사랑하고 끝까지 서로 이해하고 믿으면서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교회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오늘부터 비대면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푸른 초장교회 카톡을 통해서 교회 광고를 수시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주일 예배는 비대면 예배를 위한 비대면 예배 준비위원회를 구성해서 함께 비대면 예배를 진행해 갈 수 있도록 카톡의 광고사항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해당이 되시는 분은 광고 내용에 따라서 어, 움직여 주시면 어, 감사하고, 특별한 일이 있을 때는 반드시 저에게 전화나 또는 문자를 통해서 소식을 반드시 알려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상황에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어렵고 힘든 그 어떤 상황 중에서 그 어떤 하나도 버릴 것이 없습니다. 모두가 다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이번에 이 어려움도 잘 극복하고 잘 승리해서 오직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거룩한 은혜의 역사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죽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려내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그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하심과 교통하심이 예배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의 삶 속에 영원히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이로써 수요 예배를 마칩니다. 식구들끼리 우리 승리했습니다 하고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우리 승리했습니다. 아멘. 화이팅!